맛집의 기준들이 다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그 손님의 비중이 local이 많다라고 한다면 거긴 진짜 찐 맛집이거든요. 여기가 바로 그렇습니다. 카야 토스트가요. 저도 잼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싶었는데 정말 적당하게 발라져 있고 거기에 이제 버터랑 조화가 와, 그냥 넣자마자 그냥 입안에서 녹아버려요. 제가 먹어본 카야 토스트 중에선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은 맛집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 지인들이 이제 여기 쿠알라룸푸르에 놀러를 오면은 맛집을 소개를 해달라고 해요. 그럼 저는 이제 가장 일 순위로 어, 이것을 가장 먼저 추천을 합니다. 바로 빠꾸테. 어, 여기 말레이시아 Chinese 음식이거든요. 한국으로 치면 약간 한방 갈비탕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나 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몸이 조금 안 좋아질 것 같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빠꾸테를 먹으러 갑니다. 근데 이제 빠꾸테 집도 굉장히 다양하고 종류가 많거든요. 근데 제가 갈 곳은 약간 싱가폴 형식의 느낌의 빠꾸테 집이에요. 그리고 미슐랭 가이드에 나오는 곳이고요. 오늘은 제가 가는 맛집 빠꾸테 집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can't get enough. No, I can't get enough.
여기가 이제 이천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미슐랭 가이드에 등재가 됐습니다. 어, 여기 맛집이에요. 말레이시아에서 뭐 빠꾸테 집을 그렇게 많이 다녀보진 않았거든요. 그래도 이제 맛있다는 집들을 이제 몇 군데를 가봤는데 저는 사실 여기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아, 내부를 좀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큽니다. 나 아쉬운 게 이제 좀 에어컨을 안 틀어준다는 거. 그래서 조금 더울 수 있다라는 거. 잘란 케퐁 이고요. 이제 빠꾸테는 이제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드라이 빠꾸테와 soup 빠꾸테, 아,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 저는 보통 이제 soup 빠꾸테를 먹습니다. 드라이는 제 스타일은 아니라서. 사실 이게 국물 맛으로 이제 먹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선택을 또 하실 수가 있어요. Rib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soft bone, belly, 그리고 half fat lean meat, 그리고 뭐 shoulder, intestines. Intestines는 약간 약간 내장 들어가 있는 거. Stomach, stomach은 약간 간 같은 건가요? 저희는 이제 rib과 soft bone and belly, shoulder 이렇게 해서 시켰는데 고추와 여기 마늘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물에 넣든 아니면 양념장에다가 넣든 마늘과 고추를 최대한 많이 넣어서 먹는 게 예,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마늘과 고추를 잔뜩 넣고 이렇게 간장을 넣어줍니다. 아, 좋다.
일단은 물건 같은 거는 고정시켜놔야 되고, 배가 한 십 도 정도, 십오 도 흔들리거든요.
와우. 자, 여기다가
좀 심할 때는 그 고정시킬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때 되면 사람들이 다 멀미하니까 밥도 잘 못 먹고.
아, 아 진짜 국물 너무 끝내줘요. 와,
그리고
진짜 한국 갈비탕 같은 느낌.
파도가 커서 그
원래 가는 시속이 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돼.
되게 느려요. 제, 저는 가솔린 싣고 갔거든요. 그래서
와, 진짜 미쳤다.
가라앉아 있어가지고 느렸어요. 컨테이너선은 조금 더 빨라요.
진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꼭 한 번은 여기 와서 드셔보세요. 뭐 다른 빠꾸떼 집을 가보셔도 괜찮은데, 아 저는 좀 처음 먹는 거 최고 집에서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최고의 집. 자, 드라이 빠꾸떼도 한번 먹어볼게요. 나쁘진 않은데 고기 비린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드라이 빠꾸떼는. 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같이 드셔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요, 이 싱가포르를 갔다 오신 분들은 좀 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 카야 토스트라고 하는 토스트입니다. 이게 사실 뭐 싱가포르가 먼저인지 말레이시아가 먼저인지 모르겠지만 말레이시아 오시면은 꼭 먹어보셔야 되는 카야 토스트 집이 있어요. 맛집의 기준들이 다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그 손님의 비중이 로컬이 많다라고 한다면 거긴 진짜 찐 맛집이거든요. 여기가 바로 그렇습니다. 코코 하이남 코피티암이라는 곳이고요. 와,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시작된, 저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러, 저게 맞다라고 하면은 거의 한 칠십 년 가까이를 해온 거네요. 제가 사실 줄이 길다고 해서 일부러 지금 한 두 시쯤에 왔거든요. 점심시간이 한참 지난 시간인데도 아직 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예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번호표가 나옵니다. 생각보다 되게 신식이네요. 와, 내부가 저렇고 지금 두 시거든요. 점심시간이 지났는데도 와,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빨리 들어왔어요.
한 십 분, 십 분 정도 기다리는 거. 그래도 혼자라서 좀 빨리 들어온 것 같아요. 저 여기 말로만 들어봤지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오늘 처음으로 저도 try 해보는 거라서 기대가 좀 됩니다. 저는 지금 이거를 시켰습니다. 치청펀. Thank you. 치청펀. 이게 뭔진 모르겠어요. 이게 약간 만두 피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그리고 오뎅이랑 같이 있는, 어묵이랑 같이 있는 걸로 시켰고요. 그리고 요거 카야 토스트. 그 카야 토스트 잼이, 카야 잼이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저렇게 초록색 빛깔을 띠는 초, 그 카야 토스트가 있고, 그리고 약간 코코아 색깔을 띠는 카야 토스트가, 카야 잼이 있는데, 저는 보통 코코아 색깔의 카, 카야 잼을 좋아해서 아, 그걸 시키려고 했는데 없나 봐요, 그거는. 그래서 저거 시켰고, 그리고 밑에 요거는 버터 카야 번이에요, 번. 요건 저도 처음 보거든요. 일단 요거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보통 Malaysian 스타일이 이렇게 수란이라고 하죠. 수란을 같이 시켜서 이거를 찍어 먹는데, 저는 사실 날계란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빼고 시켰습니다. 이렇게 카야 토스트와 번이 나왔습니다. 이 카야 토스트를 보면 잼이 발라져 있고 이렇게 버터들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되게 고소하고 짭조름하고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번은 저도 오늘 처음 보는데 비슷한 느낌이네요. 어, 그냥 빵만 달라졌고 잼이 발라져 있고 거기에 버터가 어, 어, 얹어져 있습니다. 카야 토스트가요. 와, 제가 카야 토스트를 많이 먹어보진 않았는데 어쨌든 다른 곳에서도 먹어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다른 곳은 어떤 곳은 빵을 너무 많이 구워서 되게 바삭바삭한 면이 있는데 여기는 적당하게 구워져 있고요. 그리고 저도 잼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싶었는데 정말 적당하게 발라져 있고 거기에 이제 버터랑 조화가 와, 그냥 넣자마자 그냥 입안에서 녹아버려요. 제가 먹어본 카야 토스트 중에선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카야 토스트는 기본적으로 여성분이라면 무조건 좋아합니다. 이건 무조건 좋아해요. 자, 이번엔 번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번도 좀 약간 확실히 스타일이 확실히 다른데 조금 더 촉촉하고요. 빵이 조금 더 부드러워요. 굉장히 소프트하고 이거 나름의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저는 카야 토스트를 선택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좀 바삭한 이 식감이 좀 좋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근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두 개 다 한번 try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What's called this one?
Uh, this uh,
칭, 아, 예. 창관, 치, 치창관. 청관이라는 거래요. 저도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 만두피 같은 것과 그리고 이 어묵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유부인가? 오, 신기하다. 소스는 버터 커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로 만두피입니다. 만두피. 근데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그냥 식감으로 조져버리는 거예요. 와, 식감이 너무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워서 계속 들어가네요. 아니 뭐 고기라도 뭐 들어가 있거나 그러면 이해가 될 텐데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데도 계속 들어가요. 와, 어묵이 진짜 맛있다. 무조건 어묵은 추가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말레이시아 와서 이제 느낀 게 이 어묵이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꼭 이거 드실 때는 어묵도 같이 추가를 하시기 바랍니다. 총평은 확실히 카야 토스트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제가 이제 다른 곳에서 먹어봤던 것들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토스트 드시려면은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나시르막 집입니다. 그 나시르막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말레이시아의 가장 대표적인 서민 음식, 가장 에, 말레이 음식이라고 할 수 있는 음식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렸던 음식들은 조금 말레이시아 Chinese의 음식이었다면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완전히 말레이 사람들의 음식이에요. 그 미드밸리라는 곳이에요. 왜 이곳으로 왔냐면 지금 가려고 하는 식당이 오리엔탈 커피라는 곳이고요. 거기는 체인점입니다. 어, 좀 약간 체인점이라고 하면 조금 실망스러울 수 있는데, 근데 그만큼 굉장히 맛있는 집이에요. 모든 체인점들에 항상 줄이 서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쇼핑몰을 가시던지 오리엔탈 코피는 이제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 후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오리엔탈 코피. 진짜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지금 세 시거든요? 지금 세 시예요, 세 시. 근데도 줄이 이렇게 서 있어요. 와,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진짜 별미가 이거예요. 에그타르트. 오리엔탈 커피가 유명한 게 또 에그타르트거든요. 그래서 요, 요것도 사실 막 추가적으로 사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선물용으로. 외부는 되게 조금 아기자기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메뉴판이랑 그 다음에 오더 주문지를 먼저 줍니다. 제가 오늘 먹으러 온 게 나시르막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랑 저거 에그타르트 하나 시켜볼게요. 와, 근데 진짜 놀라운 거는 그렇게 체인점이 많은데 쇼핑몰마다 모든 체인점들마다 이렇게 줄을 서고 있어요. 돈은 이렇게 벌어야 돼, 진짜. 제 차례입니다. 이게 혼자라서 좋은 게 빨리빨리 넣어주네. 와, 굉장하게 생겼네. 나시르막이 여기 말레이시아에서 굉장히 유명한 곳이 이제 양대 산맥인 곳이 두 군데가 있거든요. 한 군데가 여기 오리엔탈 커피고 또 한 군데가 빌리지 파크인가? 아무튼 무슨 이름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는 이렇게 체인점은 아니고요. 거기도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두 군데 다 먹어봤는데 오리엔탈 커피의 나시르막이 더 저한테 맞더라고요. 이 나시르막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쌈발 소스거든요. 그 쌈발 소스가 약간 한국으로 치면 김치 같은 느낌이에요. 한국에도 집집마다 김치 맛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근데 이 나시르막 집도 이 쌈발 소스의 맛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근데 저는 그 오리엔탈 커피 이 나시르막의 쌈발 소스가 좀 더 저한테 맞았었어요. 근데 치킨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쪽이 더 맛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는 이제 이 쌈발 소스가 여기가 더 맛있었기 때문에 아, 이쪽으로 자주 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궁금하시면은 그쪽 나, 나시르막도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람들마다 좀 다르더라고요. 그쪽 나시르막을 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여기 나시르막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뭐 개인 취향에 따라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오는데 한 이삼십 분이 걸렸고요. 그리고 음식을 기다리는데 또 한 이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아, 진짜 살벌합니다, 살벌해. 자, 일단은 나왔거든요. 이게 제가 말한 쌈발 소스예요. 제가 좋아하는 쌈발 소스고요. 이게 치킨.
그리고 이게 멸치인 것 같아요. 튀긴 멸치. 그리고 땅콩이 항상 같이 나오고, 그리고 오이까지. 그리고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에그 타르트. 이거는 타로 에그 타르트래요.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는 sambal 소스가, sambal 소스를 여기다 올려서 비빈 상태에서 음, 확실히 sambal 소스가 여기 맛있어. 매콤합니다, 이거. 약간 한국의 쌈장 느낌도 있고요. 쌈장과 고추장을 좀 노-, 섞은 느낌? 근데 그보단 조금 더 달달하고. 음. 치킨을 튀길 때 약간 커리를 묻혀서 튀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카레 맛이 같이 나요. 그러다 보니까 닭 비린내가 안 나요. 아, 약간 한국의 노랑통닭 맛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오늘 먹어보니까 치킨도 맛있네요. 이렇게 제가, 제가 추천하는 말레이시아 맛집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서 더 궁금하신 말레이시아 음식이 있으시거나 제가 한번 try 해봤으면 좋겠는 음식이 있으시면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게 이 영상이 좀 약간 어, 인기가 있다면 제가 이 탄도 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